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. 나눔은 결국 손해 아닌가요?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베푸는 마음은 물결처럼 돌아오느니라. 우리가 준 친절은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상처를 덜어주고, 그 덜어진 마음은 다시 세상을 밝히고, 그 밝음은 결국 우리에게 돌아옵니다. 한 번의 따뜻한 말, 한 번의 작은 배려, 한 번의 나눔은 보이지 않는 씨앗이 되어 시간이 지나면 뜻밖의 순간에 우리 삶을 부드럽게 비춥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나누면 잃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채워지느니라. 나눔이란 재산을 줄이는 일이 아니라 관계가 넓어지고 마음이 깊어지고 삶이 더 따뜻해지는 과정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만 나눠보세요. 그 작은 물결이 언젠가 당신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어 돌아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